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떤 사건이나 현상을 신문, 방송, 통신의 대중매체를 이용해 핵심을 설명하거나 오해를 불식시키려고 기자들을 불러 모아 개최하는 담화를 우리는 기자회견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국가나 사회적 저명인사나 또는 국민의 인기를 머금고 활동하는 스포츠 및 연예인들이 주로 활용하는 것으로 인식돼 왔습니다. 미리 준비한 내용을 잘 다듬고 읽어가는 게 관행이었고, 기자들이 질의해 유불리를 따져 소신을 밝히는 게 지금까지 우리가 봐오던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십삼 세 이용수 할머니는 구술한 내용을 수양딸이 받아 적은 기자회견문을 보지 않고 또렷하고 정확하게 날짜까지 찾아내며 피맺힌 절규로 토해냈습니다. 해방 이후 그 누구에게도 밝히지 못했던 제 삶의 상처를 대중에게 공개한 날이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제가 정대협에 신고할 적에 윤미향 씨는 간사직을 맡고 있었습니다. 우리 나이로 십육 세 때 창씨 개명을 하지 않으면 배급을 안 줘서 성을 야스하라라고 갈았습니다. 학교는 일본 보통학교 삼, 사 학년을 다녀 카타카나를 알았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만두의 고명처럼 이용당하며 재주는 할머니가 넘고 돈은 그들이 먹었습니다. 한쪽 눈을 실명한 김복동 할머니를 이용해 먹고 묘지에서 가짜 눈물을 뻔뻔스럽게 흘렸습니다. 정의연과 윤미향 씨 의혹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밝힐 일이고 바보같이 당황해만 했던 지난 날들에 자다가 깨 펑펑 울었다고 울먹이었습니다. 원고 없이 진행됐지만 논리 정연했고 위안부와 정신대의 구분, 한일 학생들 교류와 교육으로 새로운 한일관계 설정, 그리고 일본의 사과와 배상은 천년 만년을 가도 받아내야 한다고 토해낸 기자회견 시청률은 무려 십 점 육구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 대한민국 주재 일본 대사관 앞에서 시작된 한국 정신대 문제 대책협의회가 주최가 돼 일본군 성노예 문제에 대한 진상규명과 책임이행, 피해자의 명예와 인권 회복을 주창하며 매주 수요 집회를 이십팔 년간 이어오며 전세계 이십삼 개국 육십여 개 도시에서 수만 명의 참여를 이끌어낸 것까지는 정의였습니다. 그러나 안성 쉼터 매입, 후원금 모금 개인계좌 열한 차례 이용, 수많은 회계 부정 의혹은 감히 정의를 표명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불의와 부끄러움으로 얼룩진 정의연은 용기 내어 세상에 온몸을 던지고 있는 위안부 할머니와 정신대 할머니들의 순결한 넋을 빼앗아가고 말았습니다. 이날 회견장에는 요미우리, 마이니치 신문, 아사히티비, 교토통신 등 일본 언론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도덕적 우위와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받아내지 못한 국민적 울분을 정의롭지 못한 정의연 때문에 국민들의 마음은 무겁고 부끄럽게 생각할 겁니다. 윤미향 씨에게는 그간의 치적이 국회의원 배지로 보상받아 영광일지 모르지만 이제라도 금배지를 던져버리고 그나마 남은 양심의 찌꺼기가 살아있다면 대국민 사과와 함께 검찰 수사를 성실히 받으라고 코스모스 메아리가 충언해 드립니다.